안녕하십니까. 급매물 부동산 티비입니다. 추석 연휴도 다 끝나고 올해도 이제 며칠 안 남았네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구일 오늘 현재 이만 이천오백 분의 구독자 여러분님과 지금 현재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급매물은요, 한강벨트 라인을 끼고 있으면서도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강동구에 위치한 급매물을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 더군다나 전철역에서 약 이백사십 미터로 도보 사, 오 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특히 시청자분들 중 구독 안 하시고 썸네일만 보시고 전화하시는 분은 끝까지 시청 다 하신 다음에 구독하고 다시 전화 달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시고 보시는 분이 있으면 일단 구독해 놓고 그 다음에 영상을 다 들으신 다음에 문의가 궁금한 게 있으시면 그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며칠 전에 발표한 부동산 정책에 따르면 전철역에서 오백 미터 이내에 신축을 할 때에는 많은 인센티브를 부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본 매물은 직선거리로 약 이백사십 미터 거리이기 때문에 개발 시에는 시세 차익이 최소한도 약 한 삼억에서 오억은 발생할 수 있겠죠. 오늘 소개시켜드릴 급매물은요, 준공 오 년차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건물입니다. 전세 끼고 천팔백만 원이면 사둘 수 있는 그런 도시형 생활주택이고요. 나중에 입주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천팔백만 원 없다고 생각하시고 오세훈 시장 임기 내에서는 재개발과 재건축이 번물처럼 앞으로 쏟아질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것이 해당이 되면 로또 부동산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워낙에 많은 분들의 흥미 위주의 전화가 와서 꼭 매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계좌번호가 있으니 커피값, 휘발유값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입금하신 다음에 그 밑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급매물은요, 강동구 길동역에서 도보로 약 한 오 분 거리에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당연히 엘리베이터 있고요. 오 년차 되는 준신축 건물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해당 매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동구 길동역에서 본 급매물까지는 도보로 약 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이렇게 네이버 지도상으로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자, 오 분이면 역세권이죠. 오 분 걸어서 집에 와보니 이렇게 일 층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당연히 택배함도 비치되어 있고요. 주차장을 한번 살짝 보니까 주차장이 다른 도시형 생활주택보다 넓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면에서 보듯이 이렇게 주차장이 일 층에 아파트같이 넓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도 깔끔하게 이렇게 비-, 설비되어 있고요. 이거는 본 건물의 외관입니다. 이제 일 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제 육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육 층 보니까 엘리베이터 있고 이렇게 현관이 보이죠. 바로 육백일 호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현관 문을 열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거실에서 현관문을 잠근 채로 찍은 것입니다. 바로 옆에 신발장이 보이죠. 그리고 보시다시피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에 들어왔어요. 보니까 이 현관 모니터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요 천장을 보니까 왼쪽으로 천장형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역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거실을 한번 볼 텐데요. 거실을 보면은 이 집은 학구열이 뛰어난 집입니다. 거실에 티비가 없어요. 바로 책장하고 옆에 보면은 간이 소파 같은 게 있습니다. 좀 여러분들이 거실을 찍으면 좁게 보이는데 이거는 거실이 길쭉하고 이거는 길쭉하고 그 다음에 좀 넓어요. 거실이 일반적으로 좀 다른 빌라에 비해서 넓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거실을 따라 길게 주방이, 주방이 있고 그 주방 옆에 의자가 보이는데 그거는 중간방입니다. 이렇듯 주방이 이렇게 길고 좀 약간 넓다는 것을 이 화면으로 볼 수 있고요. 지금 보는 화면이 안방입니다. 침대가 있고 그 사이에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상당히 거리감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안방이고요. 그 다음에 옆에 방을 볼게요. 아까 보면 공부방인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공부방, 즉 중간방이 있고요. 그 다음 방을 한번 볼게요. 자, 또 다른 중간방은 침대가 있고 역시 마, 마찬가지로 학구열이 높은 집안임을 알 수 있습니다. 책장하고 이렇게 침대하고 이렇게 겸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인데요. 이 화장실, 즉 욕실은 화면 요 하나만 찍었어요. 하나는 못 찍었습니다. 직접 방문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거는 창고입니다. 별도 창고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런 창고, 창고가 있으면 불필요한 것들은 요 창고 안에 집어넣으면 집안 정리가 깔끔하게 잘 되겠죠. 준공 오 년 차로 건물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옥상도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죠. 자, 오늘 급매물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강동구 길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철역에서는 오 분 정도 떨어졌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창고 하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는 화면은 석촌호수인데요. 강동구에서 석촌호수 오는 거는 굉장히 가깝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급매물은요, 강남 벨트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강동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본 매물에서 강남역이나 송파 또는 시청까지는 대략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의 출퇴근, 출퇴근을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강남과 가깝고 전철역과 가까울수록 부동산의 가치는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것입니다. 참고로 본 매물은 약 이십오 평형이며 여러분들이 주신 후원금 말고 별도의 수수료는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나 상담할 때는 이 강동구의 천팔백만 원 매물 말고 그 다음에 서울의 무주택으로 간주되는 현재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율을 가진 그런 재개발 관련된 매물도 같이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본 서울의 재개발 매물은 소형 주택으로 청약시에 무주택으로 간주되어서 한 손으로는 청약을 하고 또 한 손으로는 재개발을 노릴 수도 있는 그런 좋은 매물입니다. 또한 잠실에서 약 삼십 분 정도 걸리는 삼십삼 평형 아파트가 말도 안되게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살 수 있는 매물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겸사겸사 해서 한번 상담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급매물 부동산 티비는 지금까지는 작게는 오십억부터 많게는 천억까지 시행사나 건설사의 부동산을 처리해 왔으나 유튜브 회원님이 이만 이천오백 분의 사랑을 받으면서 앞으로는 급매물을 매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차별화된 매입 서비스를 제공해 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급매물 문자 서비스입니다. 당사에서 급매물이 나오면 유튜브에 올리는데요. 유튜브에 올리, 올리기 전에 문자 서비스를 신청하신 분께는 해당 매물의 종류 및 가격, 지번 이런 것까지 해서 미리 알려드립니다. 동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약 한 십 일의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 문자 서비스를 드리니 여러분들이 한번 미리 파악한 다음에 먼저 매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서비스 가격은 대략 일 년에 구만 팔천 원이며 한 달에 대략 한 칠천 원꼴입니다. 두 번째는 매입 대행 서비스입니다. 여러분들이 투자 금액과 아파트나 상가 등 부동산 종류를 알려주시면 우리 회사에서 저평가되고 앞으로 많이 오를 지역을 선별해서 해드립니다. 꼭 사실 분만 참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재개발이 예정되는 급매물 빌라나 반도체나 양평고속도로 같이 개발이 예정된 지역에 급매물 아파트 등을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엄선해 드립니다. 매입대행 컨설팅 비용은 월 이만 육천 원이고 연 삼십만 원입니다. 초급매물 약 열 개에서 이십 개 정도를 일 년 동안 서비스해 드리고 제가 카톡이나 문자 드린 다음에 회원 여러분들한테 직접 전화 드려서 여러분들의 좋은 매물을 매입하는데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뭐 십만 원 또 삼십만 원 들어간 것은 만약에 수수료가 발생하면은 거기에서 공제해 드립니다. 돈은 가지고 있으면 귀신같이 다 빠져나가죠. 여러분들이 삼 개월 또는 일 년 안에 매입할 분들만 유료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되겠고요. 그렇지 않은 일반 분들은 그냥 무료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시청하길 바라시고요. 가끔씩 소액으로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급매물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매번 목소리만 인사드렸던 급매물 티비 심부름꾼 대표 신금보입니다. 매번 목소리만 인사로 드리고 저와 우리 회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저와 우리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려 합니다. 여러분께 선을 한번 보여드리는 것이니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경기도 가평에서 태어나 학생들한테 회계학 강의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회계사, 세무사 고시 공부를 하다가 어떻게 운 좋게 세무사 일 차에 붙게 되었어요. 그때 당시가 이천사 년이니 지금으로부터 거의 십구 년 전이네요. 그때 당시만 해도 회계사나 세무사뿐만 아니라 행정고시, 사법고시 이런 시험에 일 차만 붙어도 서울신문에 관보에 이렇게 합격자 발표가 날 때였습니다. 제가 공부할 때만 해도 세무사, 회계사 공부할 때는 세법, 회계학, 재정학, 경제학, 경영학, 영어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고 공인중개사 시험 범위에 다 들어갔기 때문에 어떻게 한번 시험을 봤는데 운 없이 일, 운 없이 공인중개사 자격증에 붙어서 어떻게 부동산 쪽으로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로 송파구 잠실동에서 삼 년 동안 부동산 사무실을 운영했지만 여러분들은 공인중개사 딸 생각하지 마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공인중개사보다 더 돈 많이 버실 수 있습니다. 뭐 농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개사 현업에서 일을 하시다 보면 자격증이 없으면은 가끔씩 힘들 때가 있죠. 그러면 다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 공부를 하시다가 어려운 게 있으시면 마음 편하게 저한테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성심껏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법은 조금 바뀌었더라도 그래도 강의를 했다 보니 잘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일일이 전화하든가 방문해서 획득한 거예요. 화면에서 보시면은 강남 삼 구 중에서도 송파구만 봐도 핸드폰이 천이백삼십오 개구, 그 다음에 삼전동 이런 데만 해도 칠백구십팔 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구축되어 있는 거예요. 당연히 서초구만 해도 칠백 명 이상으로 다 데이터베이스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강남 삼 구뿐만 아니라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뿐만 아니라 분당, 분당까지도 다 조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급매물이 나오면 분양 컨설턴트한테도 약 이천 명에 가까운 사람한테 우리가 급매물을 소화시킬 수 있습니다. 뭐 상가도 약 한 팔백 명 정도한테 급매물을 처리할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을 다 소개시켜 드리기는 힘들고요. 대략적으로 서울에 부동산이 약 한 사, 오만 개 있고요. 경기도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 오만 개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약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약 한 이만 개 정도, 그 다음에 경기도권에서도 약 한 이만 개 정도의 데이터베이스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즉 바로 한 시간 내로 약 서울에 이만 개 업소나 경기도 약 한 이만 개 업소는 핸드폰이나 팩스로 전송을 해 줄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몇 억 들여서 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옆에 있는 공인중개사가 이렇게 하기는 현실적으로 힘들다고 생각됩니다. 아무리 데이터베이스를 잘 갖춰놨다 해도 급매물로 팔 수 있는 매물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회사에서는 이렇게 네이버에 주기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상가나 오피스텔, 아파트 이런 분양 대행사로서 많은 돈을 들여서 광고에 우리가 분양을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급매물로 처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급매물을 받을 때는 일 차적으로, 일 차적으로 스크리닝을 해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로 올렸을 때 팔릴지 아, 안 팔릴지를 우리가 미리 생각해 가지고, 만약에 한 채에 십억이다 그러면 우리가 일 차적으로 한 팔억까지 또는 칠억까지를 깎고 깎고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홈페이지에서 또는 유튜브에서 소개시켜주는 급매물들은 한번 걸러진 것입니다. 내 맛에 마음이 안 들면 남의 맛에도 마음, 당연히 마음에 안 들겠죠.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제가 봤을 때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매물들은 아예 접수 자체를 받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걸러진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린 것입니다. 이렇게 급매물이라는 부동산이 유튜브를 통해서 소개될 때에는 이와 같이 여러한 절차와 단계를 거쳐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강남 삼 구, 송파, 강남, 서초, 그 다음에 용인, 용산, 분당 이렇듯 부자 동네뿐만 아니라 서울 이십오, 이십오 개구, 경기도권 다 합쳐서 데이터베이스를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시행사나 건설사한테 우리한테 급매물을 맡겨주세요 그러면 건설사나 시행사는 어 그래 믿을만 하구나, 대신 좀 급매물로 줄 테니까 빨리 팔아달라, 이렇게 해서 우리가 급매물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시행사나 건설사 등 이런 위주로 급매물을 처리해 드렸는데요. 이제 데이터베이스가 거의 완벽할 정도로 어느 정도 구축되었기에 일반 구독자 여러분한테도 문호를 개방하려 합니다. 즉, 구독자 여러분이 급매물을 사시려고 하시는 분은 강남만 해도 이천오백 개의 부동산이 있는데 이거를 일일이 다 방문할 수는 없죠. 또는 일일이 다 전화할 수도 없습니다. 전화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잘 안 알려줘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은 우리한테, 즉 급매물 부동산 티비에 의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부동산한테 어떤 고객님이 당신의 매물을 살려고 하니 급매물이 있으면 소개시켜줘라, 이렇게 문자와 팩스를 보내면 당연히 우리한테 연락이 오겠지요. 즉 여러분이 급매물을 사기 위해서 강남구에 이십 개, 삼십 개의 부동산을 다니면서 발품을 팔아야 될 것을 이제는 전화 한 통화 우리 회사로 하면은 우리가 대신 급매물을, 급매물 매입을 대행해 드릴 것입니다. 꼭 강남구뿐 아니라 서울권이나 경기도가 다 데이터베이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실적으로 급매물을 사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하루에 열 개 이상 부동산 또는 하루에 열 개 이상 부동산에 전화하기가 힘들어요. 그렇게 하느니 차라리 객관적으로 우리 회사에서 급매물을 수집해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논의를 거쳐서 아, 이 급매물이, 이 급매물이 좋겠다라고 권해드리면 여러분들이 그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회사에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많은 그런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은 어떤 부동산한테 줘야 할 법적인 수수료만 그냥 거래가 성사되었을 때 주시면 됩니다. 대신 의뢰하는 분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우리가 최소한의 경비는 미리 의뢰하시는 고객님한테 받고 미리 받은 것은 거래가 성사되었을 때 중개 수수료에서 차감해 드립니다. 급매물 부동산 티비를 운영하다 보면요, 이미 수억, 부동산 특성상 수천만 원, 수억, 수십억 또는 백억 이상 하는 것들을 이미 다 사놓고 저한테 하소연하는 그런 말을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이미 일을 끝난 다음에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물건을 사고 팔기 전에 저한테 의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억짜리의 부동산을 사라 팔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면 여러분들이 저한테 커피값, 막걸리값 또는 휘발유값 이런 것들은 후원해 줄 수가 있잖아요.
제 소원은 급매물 부동산 구독자님이 약 이십만 명, 삼십만 명 돼서 실시간으로 급매물을 생방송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 화면을 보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